안녕하세요. AJ전시몰입니다. 요즘 같은 스마트 시대에 노트북은 빠질 수 없는 동반자가 된 지금 알면 알수록 뽐뿌오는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당신이 찾던 그 노트북 같이 알아보시러 갈까요? 노트북 상판에는 깔끔하게 삼성 브랜드 로고가 박혀 있고요. 모서리는 약간 둥근 모습을 띠면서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인 삼성 스마트 오피스북 노트북 7 프로는 기가 와이파이를 지원하는데 인터넷이 아무리 고성능이라 하여도 노트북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의미가 없겠죠? 옆에서 봐도 정말 심플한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크롬 라인을 강조하여 밋밋한 디자인을 더욱 세련되고 심플하게 보이면서 있어 보이네요. 하판에는 저장 장치를 교환하거나 추가할 수 있는 덮개가 보이는데요. 상세 사양에 설명했듯이 HDD 슬롯과 SSD 슬롯이 각각 한 개씩 들어가 있어 용도에 맞게 세팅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노트북을 뜯어야 하는 불편함을 줄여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손쉽게 저장 장치를 추가 및 교환할 수 있습니다. 39.6cm FHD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는 빛 반사 방지 기능이 있어 밝은 낮이나 형광등으로 인한 빛 반사로 눈 피로를 줄일 수가 있고요. 7.67mm의 얇은 베젤로 장시간 작업하셔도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문 모양이 보이는 버튼은 보안 버튼인데요. 그림과 같이 지문인식 기능을 갖추고 있어 중요한 문서와 파일 등을 지킬 수가 있죠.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CPU. 노트북 7 프로는 인텔 코어 i5 9세대 사양이 탑재되어 있어 포토샵이나 영상 작업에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문제없이 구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벤치마크 점수를 보시면 확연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화면 상단에는 720p HD 화질을 전송할 수 있는 카메라가 보이네요. 옆면에는 전원 포트 랜, HDMI, USB 3.0, USB-C 타입, 헤드폰 출력 단자가 보이고요. 반대편은 마이크로 SD 카드, USB 3.0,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큐리티 슬롯이 보이네요. 시큐리티 슬롯은 노트북 잠금을 하는 장치로 주로 마트 같은 데서도 볼 수 있습니다. AJ 전시몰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
Nope.
No! 싸다고 혹해서 구매한다면 손해! 외관은 비슷해 보이지만 CPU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고요. 가격 비교하여 구매한다면 놓치는 게 더 많습니다. 엑셀 다중 작업이 안 된다거나 디자인, 영상 등의 고성능 작업은 구동할 수도 없고요. 이에 중복 투자할 가능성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프리도스와 정품 윈도우 탑재는 가격 차이도 나니 꼭 체크해 주시고요. 새 상품보다 더 만족감이 높은 1일 사용 가격은 비교 불가죠. 공공기관에서 실제로 단 하루만 사용했다는 놀라운 사실. 신품과 거의 차이가 없어요. 팁으로 지금 사게 되면 노트북 가방이 공짜니 어서 서두르세요. 집안이 아닌 야외, 카페 등에서도 보안 걱정 없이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고 TV나 다른 디스플레이를 연결해서 더욱 큰 화면으로 영상을 감상할 때도 유용하고요. 업무용이나 학업용으로 듀얼 모니터로 활용하기에도 매우 좋은 제품입니다. 전작 라인업이었던 삼성 노트북 5보다 더 슬림해지고 무게도 가벼워져서 휴대성 부분에서도 많이 보강이 되었어요. 꼭 확인해야 될 사항. 삼성 정품이기에 삼성 서비스센터에서 무상 AS 서비스가 가능하지만 AJ전시몰 또한 1년 무상 AS를 받을 수 있다는 점. 혹시나 문제가 생기면 제약 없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 AJ 전시몰에서 구매하셔야겠죠? 언택트 시대인 요즘 재택근무, 화상회의, 온라인 원격 강의, 랜선 모임 등 노트북으로 활용해야 되는 모임들이 너무 많죠? 삼성 노트북 7 프로에서는 별다른 추가 장비 구입 없이 웹카메라와 마이크가 내장이 되어 있어 모두 가능합니다. 저화질 걱정 없이 비대면 온라인 소통을 즐기고 싶다면 삼성 노트북 7 프로를 적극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약 설명을 드리면 15.6인치 풀 사이즈 화면 크기에 풀 사이즈 키보드, 업그레이드 도어를 통한 손쉬운 업그레이드, AS 서비스 문제가 없는 삼성 정품 노트북입니다. 최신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부담 없으면서 오래오래 사용할 인강용, 사무용, 데일리 노트북을 찾고 계셨다면 AJ 전시몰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해주세요. 감사합니다.